기원전 6세기에서 5세기로 넘어가며 그리스 세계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밖에서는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이라는 큰 전쟁이 벌어졌고 안에서는 도시국가들 사이의 경쟁과 갈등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그 이전의 철학자들은 비교적 평화로운 시대에 살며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자연은 무엇으로 이루어졌을까? 하지만 전쟁과 불안, 무너졌다가 다시 세워지는 일이 계속 반복되는 시대에 들어서면서 사람들의 생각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자연만으로는 사람의 마음과 행동을 설명할 수 없다는 깨달음이 생긴 것입니다. 질서만으로는 역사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생각도 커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서 그리스 철학이 어떻게 바뀌었고 그 변화가 후대의 중요한 철학으로 어떻게 이어졌는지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초기 그리스 철학은 신화에서 벗어나 자연을 스스로 이해하려는 시도였습니다. 탈레스, 아낙시만드로스, 아낙시메네스, 이들은 모두 밀레토스라는 도시에서 활동한 철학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던진 질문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이 세상은 처음에 무엇으로 이루어졌을까? 탈레스는 세상의 근원을 물이라고 보았고, 아낙시만드로스는 끝이 없는 무한한 것, 아낙시메네스는 보이지 않지만 중요한 공기라고 생각했습니다. 한편 이들과 비슷한 시기에 활동한 피타고라스는 아르헤를 조금 다른 방식으로 바라봅니다. 그는 세상은 물질 하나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숫자와 질서, 규칙으로 설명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답은 서로 달랐지만 이 철학자들에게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세상을 신의 뜻이나 신의 이야기로 설명하지 않고 자연과 이성으로 이해하려 했다는 점입니다. 이 시기의 철학은 아직 큰 전쟁의 영향을 받기 전이어서 비교적 차분하게 자연의 원리와 질서를 탐구하던 시대였습니다. 기원전 5세기, 그리스는 더 이상 조용히 생각만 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페르시아 전쟁으로 도시들은 불타고 사람들이 믿어오던 질서도 무너졌습니다. 이런 격동의 시대 한가운데에서 한 철학자가 등장합니다. 바로 에페소스 출신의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입니다. 그는 평화로운 시기와 전쟁의 혼란, 질서가 유지되는 때와 모든 것이 무너지던 순간을 모두 직접 겪은 세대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험은 그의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게 됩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의 근원, 아르케는 불이다. 불은 가만히 멈춰 있지 않습니다. 타오르다가 사라지고 무언가를 태우면서도 새로운 것을 만들어냅니다. 전쟁으로 도시가 무너졌다가 다시 세워지는 모습을 보며 그는 세상의 모습을 이렇게 이해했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한자리에 머무르지 않고 서로 부딪히고 맞서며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라클레이토스에게 아르케는 움직이지 않는 물질이 아니라 변화 그 자체였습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같은 강물에 두 번 들어갈 수 없다. 강의 이름은 같아 보여도 그 안에 흐르는 물은 한순간도 같지 않습니다. 어제의 강물과 오늘의 강물은 이미 다른 물이기 때문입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이 모습을 통해 중요한 사실을 보았습니다. 겉으로는 같아 보이는 것들도 그 안에서는 계속 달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생각은 나중에 모든 것은 변한다, 즉 만유유전이라는 말로 정리됩니다. 세상은 가만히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흐르고 변화하고 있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헤라클레이토스와 같은 시대에 또 다른 철학자는 조금 다른 생각을 제시합니다. 바로 엠페토클레스입니다. 엠페토클레스는 세상의 근원, 아르헤는 하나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세상은 네 가지 기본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았습니다. 흙, 공기, 물, 불. 그리고 그는 이 네 가지를 움직이는 두 가지 힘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서로를 끌어당기는 힘, 사랑이고 다른 하나는 서로를 밀어내는 힘, 미움입니다. 엠페토클레스는 전쟁과 동맹, 사람들이 모였다가 흩어지는 모습을 보며 이 두 힘이 자연과 역사 모두를 움직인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연에서 일어나는 변화와 사람들이 만든 정치와 사회의 변화, 그리고 우주의 질서까지도 하나의 원리로 설명할 수 있다는 시도였습니다. 엠페토클레스가 살던 시대를 지나며 그리스 세계는 점점 더 큰 갈등으로 나가게 됩니다. 결국 그리스는 도시국가들끼리 싸우는 큰 내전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전쟁이 바로 펠로폰네소스 전쟁입니다. 이 전쟁을 기록한 인물이 투키디데스였습니다. 투키디데스는 전쟁을 신의 뜻이나 신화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사람들의 선택, 정치적인 이해관계, 권력을 둘러싼 계산을 중심으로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변화였습니다. 자연 철학이 신화 대신 자연과 이성으로 세상을 설명하려 했던 것처럼 이제 역사도 신이 아니라 인간의 행동과 판단으로 설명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기원전 6세기에서 5세기, 그리스는 바깥의 전쟁과 안에서의 갈등을 함께 겪고 있었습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 철학의 관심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자연에서 인간으로, 우주에서 사람의 삶과 판단으로 시선이 옮겨간 것입니다. 자연 철학자들은 세상의 시작과 원리를 끝까지 설명하려 했지만 그 시도는 하나의 한계에 이르게 됩니다. 자연만 설명해서는 전쟁과 혼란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불안과 고민을 충분히 이해할 수 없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철학은 이제 이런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사람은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가? 어떻게 말해야 하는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 이 질문은 철학의 방향을 근본적으로 바꿔놓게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자연철학이 남긴 이 질문이 어떤 새로운 생각과 갈등으로 이어지는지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프닷케이였습니다.